박스 있는 라이카 M2 보셨나요? 지금 개봉합니다. 라이카 M2는 1957년 처음 발매되었는데요. 무려 65년 전에 발매된 카메라를 박스까지 운 좋게 업어왔습니다. 박스가 낡고 오염되긴 했지만 박스에서부터 클래식한 맛이 느껴집니다. 당시엔 라이카의 상징인 빨간 동그라미 로고도 없고요. 이렇게 박스엔 빨간 삼각형 안에 레이츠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스 뒷면엔 serial number가 이렇게 손글씨로 쓰여 있습니다. 요즘 같으면 상상도 못할 수작업 감성이죠. 그리고 라이카는 레이츠 플러스 카메라의 합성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이렇게 두 개의 매뉴얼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용자 매뉴얼이고 하나는 function 매뉴얼, 퀵 가이드처럼 M2의 조작 버튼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매뉴얼에는 카메라 파지법부터 소개되어 있는데요. 모두 독일어로 되어 있는 관계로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택처럼 생긴 게 있는데 요것이 바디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당시에 보증서 같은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요. 왼쪽에는 생산관리, 거리 측정기, 시간 테스트, 종합검사라는 네 가지의 검수 항목이 있고 각각의 담당자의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려 4명이 하나의 카메라를 검수했다는 얘기인데 이것만 봐도 그 시절 라이카의 장인 정신이 느껴지지 않나요? 오른쪽에는 어떠한 문제가 있는 경우 이 점검표를 저희 공장이나 공인대리인에게 반환해 주십시오 라고 독일어, 영어, 불어, 스페인어 이렇게 4개 국어로 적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바디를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상 약간의 사용 흔적은 있지만 상당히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와인딩도 부드럽고 셔터음도 청명합니다. 저는 중고품을 살 때 항상 확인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까진 건 괜찮은데 찌그러지거나 눌린 자국 같은 게 없나 살펴봅니다. 세월이 있다 보니 칠이 벗겨지거나 까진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눌린 자국이 있다는 건 어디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다라는 거니까 보통 거릅니다.
Serial number 역시 조금 전에 본 박스와 보증서와 일치하고요. 그리고 이 body number를 구글링 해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M2는 1961년에 생산된 모델로 조회가 되더라고요. 하판도 아주 깔끔하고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하판 안쪽에 포토플레이트 파리스라고 스티커가 있는데 아마 이 카메라를 판매한 상점의 이름인 것 같습니다. 셔터막도 아직은 삭은 부분 없이 양호한 것 같네요. 셔터막의 속도를 제가 측정할 수는 없지만 셔터가 전 구간에서 고르게 작동하는지를 살펴봅니다. 또 다이얼 같은 것들이 부드럽게 돌아가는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저에게 이 카메라를 판매한 판매자는 1961년 아버지가 직접 파리에서 이 라이카 M2를 구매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제가 프랑스 중고시장에서 운 좋게 이 녀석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카 50mm 2.8 엘마 렌즈도 1961년부터 같이 짝을 맞춰 왔다고 하네요. 옛날 케이스는 마운트하는 방식으로 렌즈를 고정시키게 되어 있네요. 투명 케이스가 참 심플하면서도 클래식한 곡선이 이쁩니다. 외관도 깨끗하고 상처 없이 상태가 좋습니다. 이 50mm 엘마 렌즈는 침동식 렌즈로 사용할 때 렌즈를 당겨 빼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약간의 불편함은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보관 시 부피가 줄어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볼 수 없는 렌즈니까 더 이뻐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건가요? 이 라이카를 구매하기 전 M2와 M3 사이에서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물론 라이카의 최고 역작은 M3가 맞습니다. 하지만 M2 또한 M3 못지않은 완성도를 가지고 있고 단점으로 지적되는 것들이 저에겐 장점으로 다가왔기에 M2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M3와 M2의 가장 큰 차이점은 뷰파인더 안에 있습니다. 뷰파인더 배율이 M2는 0.72인데 반해 M3는 0.91로 더 큰 뷰파인더를 가지고 있습니다. M3처럼 큰 뷰파인더는 이후 라이카에서는 다시 볼 수 없는데요. 그만큼 M3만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큰 뷰파인더가 오히려 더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사진을 찍을 때 프레임의 가장자리에 뭐가 들어왔는지 살펴야 하는데 이게 한눈에 다 안 들어오니까 요리 보고 조리 보고 확인하는데 시간이 단 1초라도 더 걸렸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들어오는 M2의 뷰파인더가 더 맘에 들었습니다. 또 M3는 50mm, 90mm, 135mm의 프레임 라인을 제공하는데 M2는 35mm, 50mm, 90mm의 프레임 라인을 제공합니다. 저는 주로 35mm 혹은 50mm 화각을 주로 사용하는데 35mm의 프레임 라인을 제공하는 M2가 더 매력적인 카메라였습니다. 또 하나의 차이는 바로 필름 카운터인데요. M3는 일반적인 카메라처럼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M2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필름 카운터 창이 톱니처럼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필름을 끼우고는 수동으로 제로 세팅을 해주어야 합니다. 요게 불편하기는 하지만 디자인적 요소로 봤을 때 좀 더 클래식하고 아날로그틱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런 디자인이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지금 새로 산 M2를 테스트하기 위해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파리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7시 20분인데요. 파리에 살면서 좋은 점 중 하나는 하절기의 해가 무척 길다는 점입니다.
오리지널 가죽 케이스를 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좀 더 정확한 노출을 위해 헤데코 노출계를 장착했습니다.
헤데코 노출계는 조금 더 써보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오래된 카메라의 경우 빠른 셔터 스피드에서 셔터막이 걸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고속 구간에서도 정확히 속도를 내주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작감이 훌륭합니다. 특히 필름 와인더의 경우 상당히 부드럽게 감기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헛도는 게 아닌가 생각했을 정도로 부드럽고 조용하게 winding이 됩니다. 또 50mm 엘마 렌즈도 세월이 무색할 만큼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화질이나 선예도에서 뒤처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결과물을 보는 순간 싹 사라졌습니다. 라이카 M2를 써보면서 느낀 점은 조용하다입니다. winding부터 셔터까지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이어지는 느낌이 SLR 카메라와 다른 느낌의 찍는 맛이 있습니다.
또 묵직한 무게와 금속들이 맞물려 돌아가는 손끝의 느낌이 마치 카메라를 놓지 못하게 하는 마력이 있는 듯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M2는 조금 더 써보고 디테일한 느낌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